아내와 저녁을 먹으러 양산시 북정동에 있는 소문난 뒷고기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인근에 있는 공용주차장에 주차를 했습니다. 4시쯤 갔는데 저희 뒤로 한 팀의 손님이 더 오셨습니다. 연탄난로가 따뜻했습니다. 두 사람이라고 그냥 두 접시를 주셨습니다. 곰국은 다 먹으면 가서 더 떠오면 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숙성된 생고기 빛깔이 아주 좋았습니다. 고기를 찍어 먹는 갈치 속젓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초생강과 함께 싸먹으니 아주 맛있었습니다. 이 집 김치찌개도 맛있다고 하고 청국된장도 맛있다고 했는데 저희는 배가 불러서 더 시키지 못했습니다.
이 집은 여러 사람이 와서 회식을 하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 아내가 쌈을 싸주어서 먹어봤는데 아주 맛있었습니다. 이 집은 저희가 먹어본 뒷고기 집 중에 최고라고 해도 될 것 같았습니다. 정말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아내와 저녁을 먹으러 양산시 북부동에 있는 정구네 정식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식당 바로 옆에 있는 공영주차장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4시쯤에 갔는데 손님들이 꽉 차 있었고 저희 뒤로도 손님들이 계속 오셨습니다. 따뜻한 물이어서 찬물을 달라고 했습니다. 먹음직스러운 반찬들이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흰밥을 된장찌개 국물에 적셔 먹는 것만으로도 정말 맛있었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두루치기 스타일인데 단짠과 매콤함의 조화가 정말 좋았습니다. 고등어 조림에 이 무시도 참 맛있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반찬들이 너무 많아서 무엇을 먼저 먹어야 될지 고민스러울 정도였습니다.
두루치기에 밥을 비벼 먹는 것도 맛있었고 쌈을 싸먹는 것도 맛있었습니다. 좋아하는 반찬들이 많이 남아서 밥을 더 주문하고 싶은 마음을 겨우 참았습니다. 정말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아내와 점심을 먹으러 양산시 동면 석산리에 있는 그집스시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집도 추천을 받고 알게 된 곳입니다. 주차하기가 힘든 곳인데 다행히 식당 앞에 주차 공간이 있었습니다. 12시쯤 갔을 때 손님이 많았고 저희 뒤로는 대기도 생겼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손님들이 오셨습니다. 배달과 포장 주문도 많았습니다. 저는 오른쪽부터 먹는데 장어초밥이 정말 부드럽고 맛있었습니다. 다른 초밥들도 맛있었는데 대체로 와사비가 많이 들어있었습니다. 우동 국물은 조금 짜다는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평을 하자면 아주 맛있고 가성비 좋은 초밥 세트였고 이 집이 왜 인기 있는지도 알 것 같았습니다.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